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2025년 4월 5일 시행되는 제119회 전산회계 2급 출제 예상 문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회차인 118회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지 출제 경향 분석을 통해서 다가오는 119회 시험 문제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될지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합격률 보시면 118회 합격률이 64.86% 다소 쉽게 출제가 되었어요. 다가오는 119회는 이거보다 어렵게 나올까 아니면 쉽게 나올까? 그렇죠. 어렵게 출제가 될 거예요. 대략적으로 117회, 116회 또는 114회 정도 난이도로 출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론 시험 출제 경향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수익의 예상, 수익의 발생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 난이도하, 수익의 발생, 수익의 이연, 비용의 발생, 비용의 이연은 거의 매회 출제가 되기 때문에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의 발생이 있고 발생이 수익의 예상이 되는 거죠. 기말 현재 수익이 발생되었는데 받기로 한 날이 도래하지 않아서 받지 않은 금액이 있어요. 해당 계정 과목이 뭐다? 그렇죠. 미수 수익이 됩니다. 미수 수익 당좌 자산으로 분류가 되어지겠죠. 수익의 이연. 기말 현재 차기 발생할 수익에 대해서 먼저 받아둔 금액이에요. 먼저 받아둔 수익이 선수 수익이고 돈을 미리 받아뒀으면 해줄 뭐가 있다? 해줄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의무는 부채, 부채로 분류가 되어집니다. 이거와 비교하시면 비용도 비용의 발생, 비용의 예상이 있고 비용의 이연이 있는 거죠. 기말 현재 비용이 발생되었는데 지급하지 않은 금액, 지급기일이 미도래해서 지급하지 않은 금액이 뭐다? 미지급 비용입니다. 미지급 비용은 줄돈이기 때문에 유동부채가 되겠죠. 차기 비용에 대해서 기말 현재 먼저 지급해둔 금액이에요. 먼저 지급해둔 비용. 지급한 금액만큼 어떤 권리가 있어요. 권리는 뭐다? 그렇죠. 자산으로 분류가 되어지겠죠. 거의 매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해요. 문제 2번 말문제 총계정 원장 T계정 해석하는 문제, 자본금 T계정 해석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죠. 난이도 중 또는 상이에요. 여기가 다소 어려웠어요. 문제 3번을 보시면 받으럼 계정 계좌 대변에 기록되는 게 뭐가 있을까?
받을 어음은 상품 팔고 어음을 받아뒀을 때 돈 받을 권리가 되는 거고, 이게 언제 사라질까? 받을 어음이 감소되는 경우는 만기 때 어음 대금 회수하는 게 뭐다? 그렇죠. 추심. 그리고 어음의 만기가 되기 전에 어음을 제3자에게 배에서 양도하는 거, 넘기는 거, 배에서 양도. 그리고 어음의 만기가 되기 전에 어음을 금융기관에 배에서 양도하면서 자금을 융통하는 거, 융통하는 게 뭐다? 그렇죠. 어음의 할인이 되겠죠. 어음 할인. 어음 만기 때 어음 대금을 추심하지 못한 경우, 어음의 만기 때 돈 줘라고 했을 때 돈을 받지 못한 경우, 이게 뭐다? 어음의 부도가 되겠죠. 어음의 회계처리, 이것도 중요해요. 실무시험 포함해서 어음 회계처리는 매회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난이도 중 문제 4번 재고자산 평가 방법. 평가 방법은 뭐가 있다? 그렇죠. 단가 결정 방법을 의미하는 거죠. 재고자산 단가 결정 방법은 개별법, 선입, 선출법, 그 다음 이동평균법, 총평균법, 후입 선출법이 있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선입선출법이 됩니다. 여기도 자주 출제가 되기 때문에 적어두는 거죠. 난이도 하. 계산 문제, 대손상각비, 손익계산서 대손상각비로 계상되는 금액을 찾는 문제, 난이도 중이 됩니다. 문제 6번 영업외 비용, 손익계산서 계산구조도 매회에 출제가 되고 있어요. 손익계산서 계산구조, 여기에서 영업이익 구하는 문제, 또한 판관비와 영업외 비용 비교하는 문제, 비용 계정 과목 관련된 문제가 매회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난이도 하 문제 7번 재무 상태표에 계상될 수 없는 부채, 미결산 항목 뭐가 있을까? 가수금 등은 부채이지만 계상이 불가능하겠죠. 난이도 하가 됩니다. 재무 상태표 계정 과목 매회 시험 문제 출제가 되고 있는 빈출 유형이에요. 문제 8번 회계 수단 과정 순서, 이것도 최근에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난이도 중 문제 9번 비유동부채인 것은 아닌 것은 찾는 문제 난이도하. 문제 9번 같은 경우는 실무 프로그램 중에 전산회계 캐랩 프로그램에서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서 검색 통해서 답을 확인하시면 되는 문제죠. 난이도하. 문제 10번 회계상 거래인 것은 아닌 것은, 회계상 거래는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의 변동이 발생되면서 그 변동을 화폐 금액으로 측정할 수 있는 게 바로 회계상의 거래가 되겠죠. 도난 분실도 회계상의 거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회계상의 거래와 일반적인 거래 비교하는 문제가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문제 11번 말문제 유형자산 분류하기 위한 조건, 쉬운 문제였죠. 문제 12번 유형자산 감가상각비 산출하기 위한 기본 요소가 뭐가 있어요? 취득원가, 잔존가치, 내용연수가 있겠죠. 또 정액법, 정률법 계산 문제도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13번 회사 직원의 식사비는 복리후생비, 반대로 거래처 직원의 식사비를 접대했다. 그때는 기업 업무 추진비가 되겠죠. 수익과 비용, 특히 비용 계정 과목은 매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손익계산서 계산 구조 중에 매출 총이익 묻는 문제, 상품 특이점 관련된 문제 정말 자주 출제가 되고 있죠. 손익계산서 1번 타자가 뭐다? 그렇죠. 1번 타자가 매출액이 됩니다. 그 다음이 매출원가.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뺀 후의 금액이 뭐예요? 그렇죠. 매출 총이익이 됩니다. 여기에서 매출원가는 어떻게 계산된다? 상품 T규정에 의해서 계산이 되어지겠죠. 상품은 자산, 자산은 차변에서 증가하고 대변에서 감소하게 됩니다. 자산은 전기에서 단기로 이월되고 단기에서 차기로 이월이 되어지겠죠. 전기에서 단기로 이월된 게 기초상품 재고액, 상품은 언제 증가한다? 매입하면. 이때 매입액이 순매입액. 순매입액은 총매입액에서 운임 등 부대 비용 더하고 매입, 환출 및 에누리 빼고 매입 할인 뺀 후에 금액을 의미하죠. 기초상품 재고액 더하기 순매입액은 뭐다? 상품 차변의 합계금액은 판매 가능액. 판매 가능액은 판매가 되어지거나 말거나, 판매가 되면 손익계산서 매출원가, 판매가 되지 않고 남아있으면 기말상품 재고액이 되어지는 거예요. 상품 매출원가는 기초상품 재고액 더하기 순매입액 마이너스 기말상품 재고액에 의해서 계산이 되어지겠죠. 이거 찾는 문제도 자주 출제가 되고 있어요. 출제가 예상되기 때문에 설명드리는 거죠.
난이도 중 15번 문제, 계산 문제, 급여 지급 시 예수금으로 회계 처리될 합계 금액은 우리 회사가 급여 지급할 때 근로자가 내야 할 근로소득세, 지방소득세, 근로자가 부담하는 4대 보험 뭐가 있을까? 그렇죠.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있겠죠. 이렇게 공제한 합계 금액이 뭐다? 예수금이 되는 거예요. 급여 회계 처리도 실무시험 포함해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118회 이론시험 출제 경향 분석 정리해 볼게요. 말 문제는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또는 간단한 정의와 관련된 문제가 전체 15문제 중에 12문제가 출제가 되었죠. 계산 문제, 단순히 골라서 더하는 문제 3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보통 말 문제 위주로 출제가 되고 있네요. 난이도 상은 보통 한 문제 또는 0문제 출제가 되고 있고, 난이도 중은 대략 7문제 또는 8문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난이도 하도 7문제에서 8문제 출제가 되고 있죠. 매회 비슷한 난이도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난이도 하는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맞춰야 되는 거고, 난이도 중은 약간 까다로운 문제인데 약간의 함정이 있는 문제인데 실수하지 않고 다 맞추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과거 기출문제 빈출 유형 중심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빈출 유형인데 118회에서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 119회에서 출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일단 재무 상태표 계정 과목, 손익계산서 계정 과목, 손익계산서 계산구조는 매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순손익계산, 이게 안 나왔죠. 순손익계산 다가오는 119회 출제가 예상이 됩니다. 순손익계산 관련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자본과 기말자본의 관계, 먼저 기초자본 더하기 당기순이익, 당기순손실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플러스 추가 출자액 마이너스 인출액은 기말자본. 이 문제가 다가오는 119회 출제가 예상이 됩니다. 거래 8요소, 거래 8요소도 아주 중요하죠. 회계상의 거래가 발생이 되면 분개장에 분개하는데, 분개할 때 차변에 기록하는 게 4개 있고 대변에 기록하는 게 4개 있죠. 더하면 8개예요. 8개니까 거래 8요소가 됩니다. 차변에 기록되어지는 게 뭐가 있다? 자산의 증가, 부채, 부채의 감소.
자본 감소, 비용의 발생이 있죠. 대변에 기록되는 게 뭐가 있을까? 자산 감소, 부채 증가, 자본 증가, 수익의 발생이 있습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해요. 분개와 전기 반드시 시험에 나옵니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인 것 아닌 것은 118회에서 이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119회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매출채권과 매입채무, 외상 매출금 받으러움, 그리고 매입채무가 있다. 매입채무는 지급어음, 외상, 매입금이겠죠. 관련된 내용 중요하고요. 상기업의 회계처리, 재고자산 취득원가, 그리고 상품 매출원가 관련된 문제 아주 중요합니다. 상품의 매입거래, 매출거래도 중요하겠죠. 단가 결정 방법 방금 전에 설명드렸고, 유형자산 취득원가 포함되는 것은 포함되지 않는 거 여기 중요하겠죠. 감가상각 계산 방법 뭐가 있냐면 정액법과 정률법, 연수합계법 등이 있는데 특히 정액법과 정률법이 중요하고요. 유형자산 처분 손익 인식하는 문제, 이것도 빈출 유형이에요. 유형자산 처분 손익은 장부 금액과 처분 금액을 비교해서 구하는 거죠. 수익과 비용의 발생 이연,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 살펴봤습니다. 실무시험 출제 경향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 1번은 회사 등록 메뉴 세 가지 수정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죠. 한 개 수정할 때마다 2점, 100점씩 채점이 되어지고 있고요. 정말 쉽게 출제가 되어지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고 다 맞추시면 됩니다. 문제 2번은 전기분 재무상태표와 전기분 손익계산서 수정하거나 추가 입력하는 문제가 6점 배점으로 출제가 됩니다. 먼저 118회에서는 전기분 손익계산서 메뉴가 출제가 되었죠. 보통 전기분 손익계산서 나오면 그 다음에 전기분 재무상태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다가오는 119회 회계 2급 문제 2번은 전기분 재무상태표가 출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준비하시고 잘 준비해서 실수하지 않고 맞추면 되겠습니다. 난이도가 쉽죠? 보통 3개 수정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한 개 맞추면 2점씩 부분 점수가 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문제 3번은 거래처 등록 관련된 문제인데 여기는 거래처 등록, 거래처별 초기 이월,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가 번갈아 가면서, 즉 3개 중에 2개가 번갈아 가면서 출제가 되고 있어요. 3개 중에 2문제가 나오는 거죠. 보통 거래처별 초기 이월은 거의 매회 출제가 되고 있고요. 거의 매회 출제가 되고 있고, 거래처 등록 메뉴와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 이 두 개가 번갈아 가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다가오는 시험은 119회 시험은 거래처별 초기 이월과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서 적요 등록하는 문제가 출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문제 4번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분개 입력하는 거 3점, 배점에 8문제가 출제가 되어서 총 배점은 24점이 됩니다. 건강보험료 납부하는 거 난이도 중이죠. 직원 부담분은 예수금, 우리 회사가 부담하는 건 복리후생비, 판촉물 제작 대금은 광고 선전비, 비용 관련된 계정 과목이 2번, 3번 출제되었네요. 3번은 기부금, 두 문제 쉽죠? 장기 차입금 또는 단기 차입금, 차입거래, 차입거래도 자주 출제가 되고 있어요. 상품의 판매, 또 상품의 매입, 거래도 빈출 유형이죠. 상품 팔고 어음 받으면 차변에 받을 어음, 상품 팔고 말로만 돈 받기로 한 외상거래이다. 그러면 차변에 외상 매출금이 됩니다. 복사기 수리비는 수선비죠. 차량 수리비는 그렇죠. 차량 유지비가 되는 거 주의하시고, 복사기 수리비 신용카드 결제했으면 차변의 수선비, 대변의 미지급금 또는 미지급 비용이 되겠죠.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서 주의하시는 건 주의할 게 뭐가 있을까? 그렇죠. 채권과 채무에 대해서 거래처 등록하는 거 중요합니다. 신용카드 결제했으면 외상거래, 외상거래에서 줄 돈 미지급금, 여기에 거래처 등록하는 게 주의를 요하고요. 문제 7번이 어렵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틀려봐라 하고 낸 문제가 7번 문제였죠. 사업, 소득금액의 지급. 사업, 소득금액은 소득세법에 따라서 원천징수 대상 소득이고요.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소득자가 내야 할 세금을 떼야 돼. 사업소득세 떼면서 갖고 있는 금액이 뭐다? 대변의 예수금이에요. 우리 회사가 근로자에게 급여 지급할 때 근로자가 내야 할 세금을 뗐다. 떼어서 갖고 있는 금액이 예수금이듯이 우리 회사가 사업소득 지급할 때 뗀 금액은 계정 과목이 예수금이 되는 거죠. 거래처 선물대금 신용카드 결제했다. 기업 업무추진비 대변에 미지급금 또는 미지급 비용, 여기도 자주 출제가 되고 있어요.
상난이도 한 문제, 중난이도 두 문제, 하난이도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고요. 지난 회차보다 다소 쉽게 출제가 되었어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계정 과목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분개를 잘 입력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계정 과목을 알지 못하고 회계급 합격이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불가능해요. 분개를 못하면 합격이 가능해요? 불가능하겠죠. 분개를 잘하기 위해서는 계정 과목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시험 직전에 계정 과목이 다소 헷갈리다. 정확히 정리하시고 시험 응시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과거 빈출 유형에서 자주 출제가 되었죠. 그러면 빈출 유형이 뭐가 있을까? 상품 매입 거래 또는 비품 매입 거래, 상품 판매 거래, 금전 대차 거래, 차입금 관련된 거래, 차입금이 증가하거나 또는 차입금이 감소하는 거래, 원천징수 제도 뭐가 있을까요? 급여 회계 처리, 예수금, 유형자산 취득, 취득과 관련된 세금, 취득세는 취득원가에 가산되는 거죠. 반면에 유형자산 보유 관련 세금 뭐가 있을까? 재산세. 재산세는 세금과 공가 당기 비용 처리하시면 됩니다. 또한 비용 계정 과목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과거 접대비, 현재 기업 업무 추진비가 되는 거죠. 문제 5번은 오류 정정 문제, 세금과 공가를 차량 운반고로 고치는 거, 외상매입금을 외상매입금과 현금으로 이렇게 고치는 문제, 잘못된 분개를 올바른 분개로 수정하는 문제가 3점 배점의 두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보통 계정 과목을 수정하는 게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문제 6번 결산, 결산 문제는 3점 배점의 4문제가 출제가 되어서 총 배점은 12점이 됩니다. 보통 수동결산이 3문제, 자동결산이 1문제 출제가 되고 있네요. 수동결산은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서 12월 31일자에 기말 수정분개를 직접 입력하는 문제고, 자동결산은 결산 자료 입력 메뉴에서 해당 칸에 빈칸 채우고 전표 추가 버튼 클릭하는 문제죠. 보통 중난이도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동결산 문제는 감가상각, 대손충당금, 상품, 매출원가와 관련된 문제가 교대로 번갈아 가면서 출제가 되고 있죠. 118회, 117회 지난 회차, 그 지난 회차에서 감가상각, 대손 충당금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되었으니까 다가오는 119회는 상품 매출원가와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또한 여기도 빈출형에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빈출형이 뭐가 있을까? 수동결산은 선급비용, 미지급비용, 미수수익, 자동결산은 유형자산, 감가상각, 대손충당금, 추가 수정인데 다가오는 시험은 이게 나올 가능성이 다소 높습니다. 문제 7번 장부조회, 장부조회 관련된 문제는 빈출형에서 거의 매회 유사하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빈출형이 뭐가 있을까? 총계정 원장, 거래처 원장, 재무상태표가 되겠죠. 총계정 원장은 계정 과목에 대한 월별 금액을 비교할 때 사용되고요. 거래처 원장은 거래처를 조회할 때 계정 과목 플러스 거래처 조회할 때 거래처 원장이 필요하고, 재무상태표 계정 과목을 조회할 때는 당연히 재무상태표를 조회해야 되겠죠. 보통 3점 배점에 2문제가 출제되고 4점 배점에 1문제 출제되어서 총 배점은 10점이죠. 1번, 2번은 난이도가 중 또는 하, 3번은 난이도가 중 또는 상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118회 출제 경향 분석을 통해서 119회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될지 출제 예상 문제 확인하는 시간은 PC화면 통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듀윌.